안녕하세요. 이현우 작가입니다. 지금 한국은행은 금리를 올려서 물가도 잡고 부동산 가격도 정상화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창용 총재는 금리를 올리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는 마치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한국은행이 구 회 연속 금리를 동결시켰습니다. 그리고 상반기에 금리 인하가 쉽지 않다, 지켜봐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상반기에 쉽지 않다는 거는 하반기에도 잘 모르겠다 그 말이거든요. 일단 투기를 부추겼던 언론들과 전문가들, 그렇게 금리 인하 노래 불렀는데 원하는 소식이 안 나왔죠. 그래서 오늘은 한국은행이 구 회 연속 금리를 동결시킬 수밖에 없는 이유, 이런 걸 알아보고, 그리고 뭐 맨날 괜찮다고 하는데 나중에는 계속 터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무슨 위험이 숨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또 어떤 분들이 부동산 정상화 이야기하니까 남들 망하면 기분이 좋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산 정상화가 무엇인지 조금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먼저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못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계부채, 부동산 문제도 있는데 이것만이었다면은 아마 금리를 올렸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기업부채가 훨씬 더 심각합니다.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은 파란색 선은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입니다. 그리고 갈색 선은 지디피 대비 기업부채입니다. 지금 기업들의 부채 상황이 백이십삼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어요. 아이엠에프 때 백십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를 능가한다 그 말입니다. 이러니까 금리를 쉽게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더욱더 위험한 거는 가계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인상하니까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조금 줄었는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부채 비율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계부채 같은 경우에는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 운동을 조금 한다거나 기름진 음식 같은 것들 이런 거를 조금 줄여간다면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몸이 안 좋아지는 상황에서도 담배를 피고 술을 마시고 맵고 짜고 이런 음식만 먹는다 그 말입니다. 가계도 병들었는데 기업들도 엄청나게 병들었다 그 말입니다. 금리를 올리는데 굉장히 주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계라든지 기업 한 군데가 어느 정도 버텨주면은 올릴 수도 있는데 두 군데 다 무너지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이번에는 아이엠에프 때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 올 거예요. 왜냐면 아이엠에프 때는 개인들이 부채가 적었거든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예전처럼 기업들 도와주자, 뭐 금모으기 운동 이런 걸 할 수 없다 그 말인 거예요. 물론 뒤통수 맞긴 했지만 그래도 이게 도와줄 수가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나자빠진다 그 말이에요. 지금 상황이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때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리를 내리지 않는 이유, 이거는 너무 간단하죠. 지금 뭐 물가가 안정이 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에는 물가가 안정이 되고 있나요?
사과, 배, 귤을 거의 못 사 먹었어요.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도저히 손이 안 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리를 내린다? 마트 가서 아무것도 못 사는 그런 상황이 올 거예요. 지금 한국은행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저는 금리를 사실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는 한국은행 총재가 욕먹는 한이 있더라도 물가를 잡아서 지금 잠깐 어렵더라도 경제가 회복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겠다, 이런 결기가 있다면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 전혀 그런 게 없죠. 그냥 자기 자리 어떻게 좀 지키다가 폭탄을 뒤로 떠넘기려고 하는 그 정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금리를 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국무총리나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한국은행이 비난의 화살을 맞더라도 대신 맞아주는 겁니다. 다음번에 선거를 지더라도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잡겠다. 서민들의 고통을 덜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충분히 가능하지만 그거는 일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금리를 올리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는데 지금 한국은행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시나리오가 있긴 있더라고요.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상황이 안 좋아지는 시나리오, 이거는 중동 지역의 갈등이 확대돼서 공급망 교란되고 원자재 가격 상승하고 석유 가격도 상승하게 되면은 물가 상승률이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전망도 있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투자 확대, 아이티 경기가 빠르게 반등해서 우리나라 수출도 상승을 하고 물가 상승이 잡힐 수 있다. 경제도 괜찮아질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행은 뭐만 바라보고 있는 거죠? 하늘에서 뭐가 떨어져서 로또가 되기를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행의 태도를 지금 알 수 있는 게 외부에서 어떻게 되겠지 그거잖아요. 아니 지금 한국은행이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중동 지역에서 나빠지면은 앞으로 어려워지겠지. 에이아이 경기가 살아나면은 투자가 확대돼서 수출이 더 늘어나겠지. 앞으로 한국은행한테 뭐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지금 시나리오 삼, 사, 오를 만들어가지고 금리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한국은행에서 어떻게 조정해야 될지 이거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런 이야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소비가 점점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은 소매 판매 총지수인데 최근 들어서 감소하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제가 빨간색으로 네모를 쳤거든요. 앞에 게 아이엠에프 때고 두 번째 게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이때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네모 박스가 최근을 나타낸 거예요. 이게 보시면 약간 다릅니다. 과거 위기는 소비가 죽더라도 다시 금방 살아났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그냥 밑으로 깔려서 그냥 옆으로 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위기가 잠깐 지나갔다면은 지금 위기는 고통스러운 상황이 쭉 이어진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정부라든지 한국은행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기 자리만 보존하는 그 이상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저 상황은 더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부동산 정상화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면은, 부동산 정상화가 되면은 다른 사람 망하는 게 기분이 좋냐, 폭락무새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부동산 정상화는 가격 정상화도 있지만 그것보다 부동산 내에 있는 그런 카르텔들, 사기꾼들, 뭐 완벽하게 사라질 순 없지만 설사 있더라도 강력하게 처벌받는 그런 것이 진정한 부동산 정상화입니다. 가격은 당연히 시장 상황에 맞춰서 내려가거나 올라가든지 그렇게 할 것입니다. 지금 언론에서도 허위 거래 이런 것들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집값 띄우기 이거 다 드러났잖아요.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처벌받았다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전세 사기범들 얼마나 처벌받았나요? 처벌받았다 이야기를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지금 집값 띄우기 같은 경우에는 과태료 통보하고 끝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부동산 정상화는 결국에는 부동산 시장에 만연해 있는 사기들 이런 것들이 퇴출되고 가격이 시장에 맞게 돌아가는 것이 진정한 부동산인 정상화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지금 이창용 총재가 물가를 잡아야 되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금리를 또 동결시켰다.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렸다가는 가계부채와 기업부채가 같이 터지거나 하나만 터져도 아이엠에프 때보다 훨씬 더 큰 충격이 다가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국은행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계획이 없어요. 그냥 외부에서 어떻게 해결되겠지, 로또가 되겠지, 나는 내 자리만 지켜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제대로 될 일이 전혀 없겠죠. 그리고 지금 소비가 급감하고 있는데 굉장히 위험하다. 아이엠에프 때라든지 글로벌 금융위기 때 회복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고통이 장기화될 수 있다. 이제 이런 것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정상화, 가격 정상화도 돼야 되겠지만 그것보다 부동산 시장이라는 그런 시스템에서 카르텔들 퇴출되는 것이 진정한 부동산 정상화다. 그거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